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예수만 믿고 예수만 믿고 살기로 했네. 예수만 믿고 살기로 했네. 예수만 믿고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예수를 죽기로 했네. 예수를 위해 죽기로 했네. 예수를 위해 죽기로 했네. 예수를 위해 죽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우리 박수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 삼십사 절 우리가 봤어요. 주 예수를 믿으라는 제목이 되었어요. 주 예수를 믿으라. 다시 한번 주 예수를 믿으라. 예. 얼마나 여러분 중요한 말씀인지 몰라요. 다 해당되는 말씀이에요. 오늘날 세상에 보면은 만나면 뭐예요? 자기 사는 집에 대한 관심이, 너 집 있냐? 집 샀냐? 너 집 샀냐? 몇 평이냐? 어디에 있는 집이냐? 거기에 관심이 있어요. 너 천국에 집 있냐? 이렇게 묻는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천국에 집 있냐? 천국의 집이 진짜 집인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의 집은 육신이 잠깐 머물다 가는 집이에요. 우리가 지금 머무는 집에서 얼마나 있을까요? 내 가족과 얼마나 함께 할까요? 내가 가진 것을 얼마나 가지고 있을까요? 너 집 있냐? 이게 참 오늘날 삶의 가장 큰 여러분 관심이고 질문이, 너 집 있냐? 맞아요. 이 땅에서도 집이 필요하고 우리가 죽어서는 영원한 살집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좋은 집은 있는데 죽어서 살 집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 있어요. 천국에 살 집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 어디로 가요? 지옥에 가요. 지옥에 가요.
기가 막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면 나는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에게 잡혀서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삼 일 만에 살아나야 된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안 됩니다. 내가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이 사탄아 물러가라고. 네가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네가 하나님의 일보다 더 사람의 일을 더 생각하는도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자기를 위해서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고 나를 위해서 죽고자 하면 살 것이라. 온 천하를 얻고도 내 목숨 하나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냐? 무엇을 주고 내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 영광으로 천사들 함께 오리니 그때 각자 행한 대로 갚으리라. 그래서 아무리 이 땅에 화려해도요, 여러분 죽어서 화려해야지. 이 땅의 행복은 가져갈 수가 없어요. 이 땅의 불행도 가져갈 수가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책망한 거예요. 하나님의 일보다 사람의 일을, 영적인 일보다 육신의 일을 더 생각하는 어리석은 생각인 줄로 믿습니다. 어리석이에요. 집 있냐? 예, 중요해요. 이 땅에 살 집도 중요해요. 죽어서 살 집은 더 중요해요. 여러분 천국에 영원히 살 화려한 집을 마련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진짜 집은 천국의 집이에요. 진짜 가족은 천국의 가족이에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천국 복음을 전파해요. 근데 예수님의 육신의 가족이 찾아서 어머니와 형제와 자매들이 찾아왔어요. 제자들이 그걸 보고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당신의 어머니와 형제와 자매가 찾아왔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갑자기 돌변하셨어요. 누가 내 어머니고 형제 자매냐 이거예요. 육신의 생각만 하는 그런 육신의 어머니와 형제와 가족, 자매는 참 가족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열심히 복음을 전파하고 있어요. 천국 복음을. 근데 육신의, 예수님 육신의 가족은 거기에는 관심 없고 예수님 육신에 관심을, 아이고 예수님 저렇게 맨날 복음 전하면 건강도 돌보지 않고 맨날 복음 전하면 어떻게 맨날 육신의 생각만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예수님 화도 날 것, 화도 날 것 같아요. 여러분 가족 중에서도 예수 안 믿어 화날 때리지요. 어? 교회 가자면 교회도 안 가고 맨날 육신의 생각.
아, 예수님 막 죽기 살기로 복음을 전하는데 육신의 가족은 예수님 육신의 걱정만 하고 있어요. 아, 뭐 그래서 쫓아온 거예요. 그런 게. 그리고 예수님이 누가 내 어머니고 형제요 자매냐? 그러면서 말씀을 듣고 있는 무리들 향해서 여기 나의 어머니와 형제와 자매를 봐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나의 어머니요 형제와 자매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가족, 지금 머물고 있는 가족 다 천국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섬기다가 천국에서도 영원한 천국에서 같이 생활할 수 있는 영원한 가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가정이 행복한 가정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도 가정도 구원을 받아야 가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의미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이 땅에 화려한 집이 있으면 못해요. 잠깐 살다 갈 집이에요. 이 땅에 집도 필요하고 화려한 집도 필요하라. 천국에 살 집이 있어야죠. 천국에서 높은 집이 있어요. 화려한 집이 있어야죠. 사도 바울이 뭐라 했어요? 고린도 교회에게 고린도 후서 오 장 이 장막집이 무너지면 사람이 짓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지으신 집이 영원 천국에 있는 줄 아나니 그랬어요. 이 장막집이 무너지면 사람이 짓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지으신 천국이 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집이 있다고 그랬어요. 로마서 팔 장 십팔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그랬어요. 여러분 살고 있는 집만 보입니까? 여러분이 살고 있는 아름다운 집만 보입니까? 천국의 웅장하고 아름다운 집이 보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떠날지 내일 떠날지 모르는 것이 우리 인생이 나그네 인생이에요. 언제까지 우리가 육신의 가정에 머물러 있겠어요? 육신의 이 세상에서 머물러 있겠어요? 하나님이 부르시면 오늘에도 가야 되는 것이 우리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깨어서 우리가 살집을 마련, 영원히 살집을 마련해야 돼요. 구원받아야 돼요. 그래서 사람에 태어나서 구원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온 천하를 얻고도 내 목숨 하나 이는 무엇이 뭐예요? 무엇이 유익하냐 그랬어요. 그래서 마가복음 구 장 오십이 절에서 오십 절에 보면, 아주 사십구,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에 보면은 사십이 절이죠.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하셔요? 눈이 범죄하냐? 지체가 범죄하냐? 잘라버리래요. 아이고, 자, 어떻게 성경에 보면요, 아이 무지막지한 말씀인데 도저히 끔찍한 말이에요. 잘라버리래요. 눈도 빼버리래요. 범죄한 눈이냐? 범죄하는 지쳐있냐? 잘라버리래, 빼버리래요. 여러분, 세상에 태어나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요, 짐승만도 못해요. 짐승은 죽으면 끝나요. 그 영혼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요, 짐승 죽을 때 불쌍한 마음이 들지요. 닭들이 닭장에 갇혀서 실려가는 걸 가끔 보고, 소나 돼지가 차에 실려가는 걸 보면, 아이고, 저거 도살장에 가는구나, 안 됐다. 그래. 걔들은 안 됐다, 그 학문으로 끝나요. 그냥 좀 안 됐지만은요, 죽으면 그게 끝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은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천국과 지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끝나는 게 아니요. 짐승은 죽으면 끝나지만 사람 한 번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니야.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의 생명이 소의 넉넉함이 있지 않다면서 믿음 생활에 충실하라고 가르쳐 주시요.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 보면 가난한 나사 부자 이야기가 나와요. 부자는 얼마나 잘 살았어요. 날마다 호화로 연락했어요. 좋은 옷을 입고. 그러나 나사로는 얼마나 못 살았던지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수기를 주워먹고 살았고 헌데를 놨지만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았어요. 그러나 어떻게 했어요? 부자가 죽었는데 여러분 지옥불에 떨어졌어요. 하나님께 버림받았어요. 죽어서는 살 곳이 없었어요. 세상에서는 좋은 살 집이 있었는데 그가 영원히 살 곳은 지옥이에요. 아브라함이여 나사로를 내게 보내서 물 한 방울 나를 설득해 주십시오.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고민하나이다. 얘 너와 나 있는 것은 오할 수 있는 것이, 있는 것이 아니다. 너 나올 생각하지 마라. 너는 영원히 거기서 물 한 방울들 못 먹고 지옥불에서 고통받아야 돼. 참 기가 막혀요. 그래서 여러분 구원받지 못하면 짐승만 또 못하다는 거예요. 그런 곳에서 고통받을 걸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나, 아브라함이여 나사로를 살려서 세상에 다섯 형제가 있는데 이것을 증거해 나 있는 것을 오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랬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운 그렇겠어요.
오늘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요, 모든 걸 다 버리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됐어요. 세상 부귀영화 다 버리고 육신의 생명도 복음을 위해서 다 죽기를 각오하고 복음을 전해요. 이 두 사람이 여러분 성령의 인도를 받고 이 필리피 지방에 오잖아요. 낯선 지방이에요. 처음 와본 지방이에요. 복음을 전하다가 얼마나 억울하게 잡혀서 매를 맞습니까? 폭동이 일어나요. 복음 전했다고 사정없이 때린 거예요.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뒀어요. 그것도 풀어놓은 상태에서 가둔 게 아니고 발에 착고를 채가지고 감옥에 가뒀어요. 왜 이런 고생을 하면서 복음을 전해야 되나요? 바울과 실라는 뭐 먹고 싶은 마음 없고 놀고 싶은 마음 없어요? 좋은 집 짓고 행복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 없었겠어요? 왜 매를 맞고 옥에 갇히고 그 고생하면서 복음을 전해? 구원이 중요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구원이. 오늘 성경은 바울과 사도가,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했어요. 어떤 복음? 예수의 복음, 십자가의 복음이. 간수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원받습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막 기적이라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막 열, 풀려지고 막, 야, 이들이 믿는 신이 구원의 신인가 보다. 깜짝 놀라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받습니까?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가 담대하게 얘기했잖아요. 확실히 있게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즉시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요. 구원의 가정, 천국 가정 됐어요. 여러분, 성경은 우리 인간이 유일히, 유일하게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는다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랬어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 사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강, 두 강도와 함께 못 박혀 돌아가셔요. 한쪽 강도는 예수님을 비웃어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너를 구원하고 우리도 구원하라 그래요. 그러나 한 강도는 달랐어요. 야, 너 그런 소리 하지 말라. 우리는 죄져서 십자가에 못을 박아 대신 죄값으로 죽지만은 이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 이게요. 죄져서 십자가에 못 박아 돌아가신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거다 하는 것을 믿은 줄로 믿습니다. 완전히 달랐어요. 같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면서 너 그런 소리 하지 말라. 우리는 죄져서 십자가에 그 대가로 죽지만은 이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 우리와 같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것은 우리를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대속물이 되기 위해서 지금 돌아가시는 거다 말이에요. 그러면서 예수여 도와달라 그러시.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에 가로되 예수여 당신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생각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랬어요. 이야, 예수 믿으니까 한 강도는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가 내, 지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지신 것을 믿는 사람은 우리가 다 죄사함 받고 의롭다함을 입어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되어 천국 가서 영원히 거하는 구원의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 바울과 실라가 이 빌립보 지방에 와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복음을 전한 이 사도 바울은 제일 처음은요 이 복음을 반대한 사람이에요. 오직 율법을 통해서 잘해야 구원받는다고 생각하고 산 사람, 율법에 열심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이 사람이 예수를 믿게 되고 예수를 믿어야 구원받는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에 보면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서 난 의라. 자기가 구원받을 수 있는 의는 내가 잘해서 얻은 것이 아니고 십자가에 내 죄를 대신해서 지고 돌아가신 예수를 믿어서 내가 받은 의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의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확, 믿음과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리운 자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있는 가정, 예수 있는 자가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가정, 구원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부처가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 지지 않았어요. 죽은 조상님이 내 죄를 위해서 돌아가신 게 아니에요. 오직 내 죄를 위해서, 내 허물을 위해서 감당하기 위해서 돌아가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예요. 제가 뒤늦게 영문학을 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있어요. 이 목사라서 그런지 그 작품 중에 꼭 몇 번 말씀드렸지만은 닥터 파우스트라는 책이 있어요. 희극이에요, 희극. 크리스토 말로우라는 사람이 지었는데요. 이 닥터 파우스트는요, 한때는 예수를 잘 믿어서 신학도 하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사탄에게 유혹을 받았어요. 세상 유혹을 받아가지고 아, 세상에서 재밌게 살면 행복할 것 같아. 다 될 것 같아. 그래서 그 사탄이 유혹을 받아서 이것 준다, 이거 시켜준다니까 그냥 신앙을 저버리고 세상에 빠져 사는 거예요. 인생은 유한한 줄로 믿습니다. 나그네 삶이에요. 가난도 부, 부도 잠깐이에요. 이제 이 닥터 파우스트가 이제 세상을 재밌게 살다가 이제 떠날 날이 가까운 거예요. 시간이 딱 됐어요. 당, 당신은 이제 한 시간뿐이 남지 않았습니다. 이 땅에서 살 시간이 한 시간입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아이고 저 시계가 멈췄으면 좋겠다. <laughs> 그래요. 우리가 요 세월이 흘러가는 거, 아이고 이 시간이 좀 멈췄으면 좋겠다. 원래 거울을 보면은 내가 늙어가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아이고 세월이 멈췄으면 좋겠다. 아, 저 시계가 멈췄으면 좋겠다. 당신은 한, 한 시간뿐이 살 수 없습니다. 저 시계가 멈췄으면 좋겠다. 그때서 소홀했던 믿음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피가 그리운 거예요. 예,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들어가셨어요. 왜 피 흘렸습니까? 우리 죄를 위해서 피 흘렸어요. 죄 사함 주시기 위해서. 그걸 까맣게 잊어버리고 소홀히 하고 살다가 막상 죽으려니까 이제 생각나. 그리스도의 피가 보이는 거예요. 야, 저 피 한 방울이면 내가 구원받는데, 아니 한 방울이 아니라 반 방울만 있어도 내가 구원받는데.
그러면서 내가 이 지옥에 가면 일천 년 살다가 십만 년 살다가 내가 나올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은가. 저주받은 영혼은 한 번 지옥에 가면 나올 수 없는가. 막 그렇게 표현한 작품이에요. 그게 최고의 예, 예, 대사라고 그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신앙을 돌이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너무 빠져 살지 말고. 응? 어떤 목사님이 간증한 이야기가 나오네요. 어, 목사님이 지옥에 떨어지는 그러한 체험을 했어요. 흑암의 그 구덩텅이로 막 천길만길로 막 떨어지는데 순간 예수의 보혈을 생각하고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주님의 보혈을 찾았어요. 그랬더니 순간 그 지옥의 나락에서 떨어지는데 순간 자기가 참 구원받을 수 있었다 하는 그런 간증의 이야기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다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여러분 예수를 믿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서 주 예수를 믿으라. 다시 한번 주 예수를 믿으라. 늦기 전에, 늦기 전에 다 시간이 있어요. 그리고 이 복음은 오로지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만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구원함에 이를 수가 있어요. 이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지방에 온 것은 자기들의 계획에 따라서 계획에 따라 온 것이 아니에요. 십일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은 아니, 오, 육 절에서 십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어떤 내용이 나오냐. 바울과 실라는 원래는 아시아 지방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성령께서 그리 가지 마. 이 마케도니아, 이 빌립보 지방에 가라. 그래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러분, 이 간수의 가족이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섭리인 줄로 믿습니다. 아, 바울과 실라가 아, 나 저 간수 저 가족 구원해야지. 그래서 감옥에 가고 매맞고 감옥에 가고 그런 게 아니요. 자기들은 의도와는 아무런 관계 없었어요. 그냥 빌립보 지방에 간 것도 그렇고 폭동이라서 매맞고 감옥에 갇힌 것도 자기들 의도와는 아무 관계 없어요. 결국에 보니까 간수의 가족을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섭리였어요.
그래서 구원의 역사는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빌립보 지방에 이르셨을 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냐 그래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세례 요한이라도 하고 엘리야라고도 하고 예레미야라고도 하고 유명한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 말씀도 안 해요. 틀렸다는 얘기예요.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 그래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의 구세주라고, 그리스도라는 것은 구세주란 뜻이에요. 믿는 것은 이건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너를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그랬어요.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서 난 자들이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에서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랬어요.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은 거 자랑하세요. 최고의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우리가 믿은 게 아니에요. 믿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는 이 복음을 전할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했어요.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아서 지옥에 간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항상 자기가 천국 복음을 전할 사명이 있다는 것을 알았던 겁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십칠 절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임이로라. 내가 내 힘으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직분을 맡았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는 이 빌립보, 빌립보 지방까지 와서 복음을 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저와, 저와 여러분 살아 숨쉬는 한 여러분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되 증인이 되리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랬어요.
아버지 약속하시 기다리라. 위로부터 능력을 입힐 때까지 이 성에 여라 그랬어요. 저 여러분 성령 충만해서 우리를 통해서 여러분 가족도 구원되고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여러분 구원의 도구로 쓰임받는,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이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어요. 성령이 임할 때까지, 성령의 권능이 임할 때까지, 우리를 구원의 도구로 쓰실 때까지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어요.